안녕하세요. 플로우 마스터 찬입니다. 가장 최근에 올린 플로우 영상이 3주 전일 만큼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오는데요. 그만큼 영상으로 다룰 만한 주제가 좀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굵직하게 다뤄볼 만한 주제가 좀 나와서 영상으로 제작해봤습니다. 영상에 앞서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있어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다뤄볼 소식으로 플로우와 구글 클라우드가 파트너십 관계를 맺었다는데요. 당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공식 구글 클라우드가 맞고요. 이렇게 플로우 공식 채널에서도 구글 클라우드와의 파트너십에 대한 행사 또한 가졌는데요. 추가적으로 플로우는 웹3에서 엄청난 성장세까지 보여주고 있다는데 NFT transaction 볼륨과 유저수의 폭발적인 증가, mainnet 3,000개 이상의 계약을 보이며 웹3에서의 꾸준한 개발을 통해 성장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소식이야 이것 말고도 더 있지만 크게 영향력이 없어서 이쯤으로 마무리하고, 제가 이전 영상부터 계속해서 기대하고 있다고 했던 두들에 관련해서 공식적으로 지난 28일 런칭을 예고한 뒤 드디어 오픈하였는데요. 애니메이션 스튜디오까지 인수하여 영상 퀄리티가 상당하니 좀 감상을 해보시죠. 이렇게 플로우 공식 채널에서도 두들은 수수료 없이 빠르게 NFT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 주었으며, 두들은 오픈시 기준 통합 8위의 거래량을 보여주는 대형 블루칩 프로젝트인 만큼 이러한 대형 프로젝트가 플로우 체인에 들어오면 본격적으로 플로우로 거래가 활발해질 것이며, NFT와 관련하여 DeFi DePI형이 없는 최초의 대형 NFT 프로젝트가 들어온 건데요. 이제 NFT 생태계에서 플로우 코인이 정말 좀 거래에 이용될 것 같고, 두들과 관련하여 플로우 NFT 생태계에 어떠한 변화가 찾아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는 두들 이후 굵직한 소식이 있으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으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